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티엑스알로보틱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십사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윗꼬리를 달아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티엑스알로보틱스 관련해서 차익 실현을 조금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엄청나게 큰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큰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는 건 아닌데 윗꼬리를 계속해서 달아줘요. 이 부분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제 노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물량에 대해서. 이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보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핸들링을 해주고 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 거냐면, 자, 어제 같은 경우에 거래량이 천백만 주가 나왔습니다. 천백만 주가 나왔는데 오늘 거래량은 얼마나 나왔죠? 천삼백만 주가 나왔어. 거래량이 더욱더 이제 올라와 줬어요. 거래량이 더욱더 증가를 했는데, 자, 몸통이 굉장히 크죠. 그만큼 이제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훨씬 더 커졌다라는 거예요. 훨씬 더 커졌다라는 거. 그 말은 뭐다? 밑에 있는 물량에 대해서 이 위쪽에 있었던 저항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했다. 자, 물량을 소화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티엑스알로보틱스 소방로봇 국내 독점에 연일 강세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최근에 유례없던 대형 산불이 발생하면서 산불 대응 시스템이 강화되고 있다. 어, 경북은 경북도는 대형 산불 대응력을 강화하고자 산불 진화용 드론, 무인 진화 로봇 등 첨단 장비를 갖춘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티엑스알로보틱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상황인데, 지금 국내에서도 독점이에요. 독점. 어, 독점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어서 더욱더 크게 수혜를 받고 엄청나게 큰 기대감을 얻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겠죠. 하지만 리스크도 반드시 존재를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리스크에 대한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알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티엑스알로보틱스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갈 건데, 일단은 티엑스알로보틱스 사월달, 이 사월달 안에는 일단 추가적인 급등은 나와줄 수 있을 거고, 전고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승폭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 티엑스알로보틱스가 여기서 주가를 급등시켜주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저점을 만 칠천백 원에 찍어주고 나서 급등세를 보여줬죠. 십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자, 그 다음날 눌리는 패턴이 나왔어. 근데 이 전날에 나왔던 거래량이 천사백만 주였거든요. 근데 눌렸었을 때에 대한 거래량이 사백사십만 주. 매도 물량도 그렇게 크지 않았고, 오히려 기관계들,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이 대폭 증가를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요날부터. 그죠? 자, 그러면서 이 다음날 같은 경우에 딱 보시게 되시면 거래량이 이때보다 더 늘어났죠. 그죠? 요때 들어왔었던, 요때 들어왔었던 매수세에 대한 물량도 빠져나간 게 없는데 여기서 물량이 더 들어왔고 오늘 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지금 다 여기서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매도 물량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자, 요날 어제죠. 어제 물량을 소화하는 단계가 나타났다. 이 말이 뭐냐면, 일단 위쪽에 저항대가 있었는데 이 저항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체크를 했었을 때 티엑스알로보틱스 재료가 있는 건 맞습니다. 응? 재료가 있는 건 맞는데 결국 여기를 돌파를 해서 바로바로 주가를 끌어올려주게 된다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도 물량이 쏟아지지가 않아요. 매도 물량이 쏟아지지 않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중심으로 한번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줍니다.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요 라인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도 물량, 손절 물량이 나오거든요. 이 매도 물량과 손절 물량은 여기서 싹 다 소화를 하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뺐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어제자 내용이죠. 자, 어제자 내용에서 봤었을 때 일단 시초가 자체는 갭으로 띄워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났고 고점을 지켜주면서 일단은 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다가 폭락을 시켰죠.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주가를 빼는데 요 라인에 대해서 뭐예요? 아래 꼬리가 달려주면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그죠? 그러면서 주가를 쭉 빼버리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는데 이 부분에서 급락을 시켰을 때에 대한 거래량을 봤었을 때 매도를 하는 흔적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야. 거의 없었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에 대해서 시가 차, 시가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물량을 전부 다 담아버리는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는 거군요. 이게 어제 매도 나온 물량 그리고 그제 그리고 저번 주에 나왔었던 매도 물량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화를 하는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다 보니까 지금이나 티엑스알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고 저는 이 밑에 라인에 대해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장악을 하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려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티엑스알 로보틱스는 주가가 더욱더 끌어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근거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일단은 얘네들도 신규 상장 종목이죠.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락업 물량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락업 물량을 봤었을 때 엄청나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산업은행, 산업은행이 삼십팔만 사천 주를 들고 있고 제이비 우리캐피탈 이만 삼천 주에 대한 일 개월짜리 물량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아이비케이, 어, 디티엔 그로스, 디티엔 로보테크, 인포, 발랑스 등등등등 해가지고 거의 한 오십만 주가 넘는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있습니다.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있는데 이 물량에 대해서 이제 슬금슬금 나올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상장을 삼월 이십일 날 진행을 했죠. 삼월 이십일 날 진행을 했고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오는 게 사월 이십일입니다. 아직까지 일정적으로는 많이 남았죠. 일정적으로 많이 남았고 결론적으로 딱 봤었을 때 자, 이 주, 그죠? 거의 이 주하고도 일, 이, 삼, 삼 거래일이나 남은 자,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엑스알 로보틱스가 어느 정도 한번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주겠지만 눌러주는 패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물량을 장악을 할 거예요. 이 위쪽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물량을 장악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거든요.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량을 장악을 하면서 천천히 올려줄 거예요. 얘네들이 한 번에 급하게 급등을 시켜주면서 올리는 게 아닌 천천히 급등을 시켜주는 패턴이 나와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좀 대응을 하면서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티엑스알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 오늘 십사 퍼센트가 급등을 했는데 지금 당장 한번 꼬꾸라지게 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다시 한번 요 저점 이 지지라인, 이제 저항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지라인이 됐겠죠. 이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었을 때에 대해서 추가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구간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겠죠. 물량을 다 소화하고 주가를 끌어올려줬기 때문에 구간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수급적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된다고 하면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 지금 당장 양방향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죠. 지금 여기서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보게 되면은 자, 여기 뭐라고 써져 있죠? 펀드라고 써져 있죠? 펀드, 투자 조합, 투자 조합, 그리고 테크 조합, 그리고 기술 조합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 다 어디로 찍힙니까? 사모펀드로 찍히죠. 사모펀드로 찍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슬금슬금 밑에 구간에 대해서 뭐하고 있다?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슬금슬금. 왜? 내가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가지고 있어. 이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거야. 어차피 주가를 끌어올려줄 거 밑에 구간에 대해서 매수를 하게 되면 매수를 하게 되면 여기서 매수를 한 이 물량 자체도 주가가 올라갔었을 때 수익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수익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이러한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이러한 lock-up 물량에 대한 일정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가지고 있는 쪽에 대한 매수세가 슬금슬금 들어오게 돼요. 매수세가 슬금슬금 들어오게 되는데 그날 명확하게 매수가 들어와주는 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금투 쪽에서도 지금 당장 매도가 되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은 맞지만 지금 당장 엄청나게 큰 매도세가 나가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사모펀드와 우리는 기관계 이쪽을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관련해서 정말 장기적으로 주가가 빠졌다가 올라와주고 있는 건 아니죠. 음? 장기적으로 빠졌다 올라오고 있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이번에 주가에 대한 급등은 크게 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기대감을 가지시고 티엑스알로보틱스 지금 당장 음? 거의 대부분이 이제 본전 라인 또는 수익권으로 돌아섰을 겁니다. 근데 이 부분 관련해서 아직까지 물려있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위쪽에 번호 하나를 좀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티엑스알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티엑스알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소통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수타점을 잡아야 되고 매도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얘네들에 대한 일정, 재료까지 하나하나 실시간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티엑스알, 티엑스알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리엔트 정공, 이 오리엔트 정공으로 이제 상한가, 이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이제 시원하게 삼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시현에 완료를 했습니다. 일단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이전에 한번 브리핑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 일 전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렸고, 이구산업, 에이텍, 동신, 동신건설, 오리엔트 정공, 이재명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한번 드렸었는데, 일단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관련해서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자, 그러한 기업이었고, 오늘 상한가가 가기 전에 이 만원, 이 만원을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자, 문자로 이러한 단타 문자 사인을 어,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단타 문자는 전부 다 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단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그냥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자, 이러한 단타 사인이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항상 저한테 한 이십 명에서 한 삼십 명 정도 문자를 남겨주시고 계세요. 어, 매일같이 좀 수익을 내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고, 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문자, 어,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좀 수익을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단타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